안녕하세요. 브이로그는 너무 오랜만이에요. 그리고 지금 너무 조용해서 제가 <laughs> 크게 말을 못하는데 디디에두보라는 어, 주얼리의 한 브랜드. 그래서 제가 이제 행사 팝업룸에 초대를 받아서 저의 절친인 현아랑 놀러 왔습니다.
이거 주얼리 맞으시죠?
네, 너무 예쁘다. 이게 그 사이코지만 괜찮아에서 서예지 님이 착용한 귀걸이. 디자인이 너무 특이해가지고
음, 예쁘다.
예쁘죠? 조심조심 해볼게요. 진짜 예쁘다.
음, 네.
예뻐요?
진짜 딱 찰떡이야, 지금 옷이랑.
찰떡인가요?
네.
어때요?
음, 어, 진짜 잘 어울려요.
예쁩니까?
그럼요.
너무 마음에 듭니다.
어, 거울샷 예쁘다.
예뻐?
어, 예쁘다. 우리 언니. <laughs> 특유의 웃음이 나온다. 칭찬할 때 그.
맞아. 칭찬할 때 못 감추는. 이거 귀걸이 너무 예뻐요. 정말 정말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나 너무 잘 고른 것 같아.
잘 어울린다.
제가 오늘 네, <laughs> 드레스를 와인색을 입은 게 다행이네요.
어, 어, 여, 여신 같다.
정말요?
음.
귀걸이도
어디라고요?
디디에두보. 그리고 나는 이런 거 좋아.
어떤 거?
이렇게 심플한 거.
어, 네일에 찰떡이다.
괜찮나요? 블링블링? 새끼 손가락이 좀 큰데 어때요?
어, 예쁘다.
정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뭔가 예약 시스템처럼 시간을 텀을 두고 한 팀씩 한 팀씩 보게 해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잖아요. 근데 이렇게 좀 마주치지 않게 딱 해놓은 것도 너무 좋고, 아, 일단 너무 예뻐요. 귀걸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. 아무튼 기분 좋게 주말을 마무리하고 또 이제 <laughs> 집으로 가는. 아무튼 저는 뭐 오늘 기분 좋게 보냈습니다. 브이로그를 앞으로 자주 찍어야겠어요. 너무 어색해서.